조단, 비주, 가자. 또 신나, 신나. 어디 또 가는 줄 알아. 어디 가? 어디 가는 거야 지금? 조단이 어디 가?
어디 가니?
어디 가는 거야 지금? 조단이 어디 가 우리 조단이? 응, 얼른 가, 빨리 가. 가자, 가자.
가자.
조단이 가, 가자. 비주. 조단 아빠 다쳐. 조단 데리고 갈 거야.
가자.
자기 데리고 가라고.
갈 거야. 너 꼭 데리고 갈게.
조단 데리고 갈 거야.
안 데리고 갈까 봐, 얘.
응. 노새는 계속 말하고. 가, 노새도 가. 가. 조심히, 조심히. 비주도 가. 남자들 먼저 태울 거자. 차 어떻게 꺼내놨어, 여보?
응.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 기다려. 아빠 먼저 타고. 기다려. 아니야, 아니야, 기다려.
앞문을 열어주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애들? 다치니까?
어!
앞에 문을?
노세 봐.
노새 나갔어?
기다려. 기다려, 안 돼.
노새야! 엄마! 이리 와!
들어가, 들어가.
아니야!
일단 들어가. 차 문 열어야 되니까.
이리 와! 들어와!
그죠? 아, 아름이, 아름이. 아우, 말 안 들어.
진짜 내보내. 괜찮아, 내보내. 이리 와!
왜 이렇게 말을 안 들어, 니네?
엄마!
참 나와.
조단아!
이리 와.
노새 이리 와! 노새 앞에 타야지. 노새랑 아름이는. 조단이 탔다. 닫아버려. 어머! 노새야!
이리 올라가. 전 열었네.
노새야, 조단아.
이리 올라가.
노새 내려와야지. 노새 앞에 타는 거야, 노새는.
야, 니네 안 어울려. 내려와.
안 어울려.
노세.
전아름도 탄대, 전아름 탄대. 전아름 아니야. 아름이 앞에 탈 거야, 이리 와.
아름 이리 와. 아름 기다려. 노세 나와.
응, 옳지. 노새는 앞에 타, 이모랑. 됐다. 지들 안 데리고 갈까봐. 옳지. 가자. 기다려. 가자, 노새. 가. 전아름 혼자 밑에 내려가 있는 거 봐. 가자. 지들 둘만 또 안 데리고 간 줄 알고 얼마나 또. 아름이 올라왔어? 가, 가, 가. 어, 가. 왜 짖어, 왜? 얼른 와. 천천히 가, 아름이.
문 열어줘. 얌전히 앉아있어. 여기는 뭐야? 여기 이제 소형견 노는 데인가 봐.
다른 동.
여기로 내려오라는 거야? 여긴가 보네. 급해, 급해, 급해. 노세야. 물 봤어, 물 봤어, 노세. 아우, 놀래라. 비주 들어가. 응, 들어가자, 비주. 아우, 신나. 아우, 신나, 아우, 신나. 얘네 수영장이 어딘 줄 알까? 비주 봐, 비주. 비주 매달렸네. 비주 저기 수영장 앞에 있는 혼자. 물 봤네, 비주. 비주야, 안 돼. 거기 문 매달리면. 수영장 어디 있어? 수영하러 가자. 이리 와. 아니야, 비주.
여기가 수영하는 데지? 문 열어줘 볼까?
열어줄까?
어.
아이고, 나와, 나와봐. 나와, 문 열어줄게.
아이고, 수영장 애들 놀기엔 너무 작다. <laughs> 어떻게 들어가는 거야? 옳지, 비주. 옳지. 저거 노란 거 미끄럼주의 빼줄까? 오, 조단아. 아. 아유, 미끄러워. 노세. 흥분했어, 흥분했어. 아름이 들어가고 싶나봐. 계단이 어떻게, 첫 계단이 높나? 아름아, 물 먹지 마. 엄마 딴 거 줄게. 아름아, 노세야, 그거 먹지 마. 애들 물 줘야 되겠다, 여보.
어. 이거
아이고. 아니, 물그릇 그거밖에 없어, 여보?
어.
왜? 왜 안 놀아? 얘네 왜 안 놀아? 아름이 왜? 엄마, 저 녀석 또 문 열었어. 엄마? 아, 이게 자석이라 문이. 이 그냥 열리는구나. 뭐야? 조단이 나온대. 비주랑 노세 놀게 냅둬.
다들 집 구경해야지, 쟤네.
궁금해, 궁금해. 풀어줘, 그러면은. 놀아, 비주도. 운동장 나와서 놀아. 왔다 갔다 하게 놀아.
쟤 안 나간대.
아니래, 아니래. 물에서 노는데? 비주야, 거긴 안 돼. 여기서 애들 다이빙하면 안 되겠다, 여기는. 우리 비주는 그저 물이 좋아, 쟤는.
물이 좋아.
응, 조심히 들어가. <gasps> 아이고, 이게 테라조 타일이 엄청 미끄럽네. 아유, 그저 이렇게 물이 좋아, 우리 비주는. 아우, 신나. 그렇게 좋을까, 우리 비주는 물이.
근데 잘 노네.
응.
왜 조단이랑 노새랑 아름이는 안 놀아? 왜 짖어? 또 조단이 또 왜 짖어?
들어갔나 보다.
응?
또 비주 들어간 거 아니야?
또 비주 들어갔다고? 쟤네 비주 들어가면 저렇게 짖더라? 비주 들어가 있어 지금?
어.
지도 들어가면 되지. 왜 또 짖었어, 조단? 잠수하지 마, 조단아. 얘네 집에서도 하루 종일 혼자 이러고 놀아, 비주는.
그러니까 잠수하네.
조단이 또 잠수하네. 조단아. 저기 뭐가 있어?
먹고 쳤어. 불 나오는 구멍 그거 아니야?
아, 물 나오는데? 야, 우리 튜브 갖고 온 거 못 띄우겠잖아?
어. <laughs>
튜브. <laughs> 난 수영장 이렇게 좁은 줄 몰랐지.
나도.
<laughs> 튜브 양 3개나 갖고 왔잖아. 아유, 나 노새. 조단아, 뭐해? 엄마? 왜 그래야?
몰라.
어? 미끄럽다, 아름아 뛰지 마. 야, 얘 공 안 던져주니까 지 혼자.
공장.
어머, 뭐 하고 다니냐, 얘 비주 혼자.
없어? 무조건 시켜 먹어야 되겠네.
이건 짱 있어. 많이 없어.
무조건 배달이나 아니면 여기 밑에서 시켜 먹을 수만 있는 거야?
그런 거 같아.
아이고. 얘네 또 우리 여기 들어와 있으니까 안 노네. 응. 몇 분 걸려?
40분?
40분이나 걸려? 나는 짜장면? 자기는?
난 짬뽕에 밥.
짬뽕이랑 탕수육 시키면 되지. 아름아, 왜 안 놀아? 조단이도 아예 안 놀아. <laughs>
차가워서 피곤한 거야.
아름아? 아름이가 여기 있어서 조단이가 안 노나? 얘네 둘은 뭐해?
말이 어떻게 나오네.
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얘네 둘이 그래도 놀아서 그나마 돈이 안 아깝네. <laughs> 응.
둘이 잘 놀아.
여기 안에는 많이 더워? 여기 들어가 있자.
아, 더워.
여기 들어가서 애들 노는 거 보면 좋은데.
그러니까 근데 너
조단아, 들어. 응. 조나름 봐, 작았어 이제. 지아 아무튼 그거 시켜? 짜장면이랑 그거 짬뽕이랑 탕수육이랑 오빠 공깃밥도 시켜달래. 노세이야 재밌어. 우리 비주 봐. 그러니까 여기 앉아서 애들 노는 걸 보면 좋은데. 이리 와봐. 비주. 안 돼, 조단이 거기서 뛰어내리면 안 돼.
들어가 볼래?
너무 더워? 아니 왜 여기다 에어컨을 안 해놨을까?
에어컨 있으면 딱인데.
아니 이렇게 있으면 여기는 여기서 우리가 있어야 애들 노는 걸 이렇게 보잖아. 여기가 바로 앞에 수영장이라.
그냥.
아우! 아우, 완전 사우나야, 사우나.
아예 없어, 에어컨이?
없어, 이게.
세상에. 얘네 이따가 목욕을 못 시키겠다. 우리 비주봐. 어머. 아니, 시설을 이렇게 잘 해놓고 에어컨을 하나 놔야지. 그래야 우리가 여기에 앉아서 애들 노는 걸 보고 이렇게 하잖아.
그게 좀 아쉽네.
아니, 여기 너무 찜질방이야. 너무 덥다. 여기 사람, 우리 이제는 견주들 씻는 데인가 보다. 이렇게 잘 해놓고서는 여기도 없어, 에어컨이? 여기서 애들을 어떻게 씻겨? 에어 불면은 너무 더운데. 세상에. 어머. 아니, 왜 에어컨 그 설치를 하나 안 해놨을까? 그 문을 그렇게 열어놓으면 애들이 너무 왔다 갔다 하면 여기가 너무 더러워지지 않을까?
그러니까.
아, 너무 덥다. 이렇게 열어놓고 여기 앉아서 봐야 되나? 아, 나 여기 못 있어. 너무 더워.
근데 여기 닫아놔야 될 것 같아. 물 들어오고.
그치, 여기 물 들어오고 그렇잖아.
전화로 여기 앉으려고 그러는 거야?
전화로 <laughs> 앉으려다.
앉아봐.
왜 또 앉으려고 그랬어?
여기. 아름이 계속 여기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거려? 앉고 싶어?
앉아봐. 앉아.
아름이는 안 놀지 지금.
아니야, 아름아. 안 돼, 안 돼.
아이고, 또 굳이 또 방석 깔린데 앉는데.
이리 와.
아니야, 아름이 자리로 가서 앉아. 너무 덥다, 여기 아니다. 이리 나와, 나와.
저 의자는 앉아도 되나?
어디? 거기는 이제 반려견 앉아도 되는 거고, 요 메쉬 여기. 이게 강아지 소파네.
아름.
아름! 아름아, 엄마 고개. 아, 이뻐라, 우리 아름이. 아, 이뻐라.
그렇지, 알았어. 잘 들어오네. 아름, 아름 턴, 잘한다. 턴, 아름 턴, 아름이, 손아름, 아름아, 턴.
잘하네.
잘한다. 일로 와. 그렇지. 들어, 들어, 아름. 그렇지. 잘한다. 아름 턴, 아름이, 아름이 턴.
잘하네.
자, 가고. 아름이 턴, 아름이 턴, 아름아, 아름이 턴. 그렇지.
잘하네, 우리 아름이.
아름아 한 번 더. 아름아 턴. 그렇지.
아이, 잘하네.
자, 이제 나가자. 아름아 한 번 더. 아름아 턴.
안 한대?
어. 간다, 얘들아. 너 또 여기서 업어달라는 거 아니지?
여기서 못 업어.
예, 큰일 났다, 이거.
여기서 아빠 못 업어.
업어달라.
환장하겠네. 여기서 어떻게 업어? 물이 낮은데.
알았어, 알았어. 야, 됐어? 어떻게, 어떻게. 아, 이거 진짜. 됐어? 업힌겨, 안 업힌겨?
물이 낮아가지고.
여기가 아니요? 아니랴.
노새 휘용휘용거리. 노새 풀어줘, 지아야. 노새 들어오라 그래.
너무 들어오라. 되게 웃긴다, 여보.
왜?
물 낮으니까 안
비주. 이리 쟤.
지금 저 조단이 거 지금 갖고 싶어 지금. 여보, 조단이 거 뺏어달래 비주.
조단이다.
그렇죠? 뺏어줘?
응, 조단이가 이거 해달래, 달래.
도망가면 너 어떡하냐? 자, 옛날에 난리 났는데.
옛날엔 난리 났지. 노세 이리 와. 비주야 저기 보라색 있잖아. 보라색 좀만 얘네 응 한번 했네 조단이. 이제 이러고 피해준다. 갖고 놀으라고 봐봐.
응, 지금 세 번 했어.
응 세 번 했어?
어.
응. 엉아가 싫대? 이리 와. 어.
한 번 더 도전해야지. 일로 와. 아, 가봐. 응.
안 돼.
줄 거야, 주단이가.
조단이가 줘 이제. 봐봐라. 빨리 뺏어달래. <laughs>
야, 눈 봐, 애처로.
어.
뺏어줘? 응?
줄 거야 조단이가.
또 무잖아. 가봐. 한 번 더 가봐, 이리 와봐.
아이 가게 하지 마.
조단아. 조단. 돈 주면 안 돼? 안 되겠다. 피지 이리 와.
응. 원래 어지간하면 조단이가 주는데,
자, 이거 아니야. 하나 바꿔.
응, 엉아랑 바꿔. 얘네들도 장난감 큰 거 꼭 갖고 놀려고 하잖아. 조단 이리 와봐. 조단이 오라 그래봐 여보.
조단. 조단 이리 와. 공 가지고 오지, 이제. 조단.
그 갖고 온대? 갖고 간. 얼른 와. 조단 얼른 아파트 가봐.
경기도 돈 주면 안 돼? 아이, 야.
싫대? 조단이 해 그러면. 알았어.
가자. 성아한테는 근처도 못 가면서.
뺏은 거야?
어. 내가 노새 스타일을 알거든.
왜?
어? 아니, 얘가 조단이한테 옆에 근처도 못 가잖아.
어.
노새가 먼저 잡고 있는데 비주가 와서 그냥 잡잖아.
놔, 비주. 너 왜 맨날 노새 꺼는 그래? 조단이 왔어?
노새 누나는 다 봐주는 거 알아. 그리고 노새 응 해도. <laughs>
얼른 비주가 나. 노새 누나가 먼저 잡았잖아. 야, 너 조단이 형아 옆에는 가지도 못하면서 왜 노새 누나가 잡고 있는 건 먼저 그래? 이 노새가 잡은 거 맞지?
맞아.
왜냐면 노새가 아무리 막 으르렁 해도 지 안 무는 거 알거든.
그죠.
노새야, 우리 노새 봐.
노새 또 이게 재밌나 봐.
재밌는 게 얘네는 이게?
어.
노새가 이겼어?
또 가야지.
또 물어. <laughs> 아우, 지겨워. 아우, 지겨워. 에이, 황소 뭐해, 저기 앉아서?
대박.
저리 가래? 뭐해, 조단이? 어머, 조단! 왜? 가자. 집에 가자.
<laughs> 너무 웃겨.
황소! <laughs> 더워서 여기 들어왔나봐, 둘이. 황소! 조단! 집에 가야지, 이젠. 응. 여기가 시원해? 가자, 이젠. 가, 얼른. 졸리볼이 원래 이게 빵꾸 나는 공이 아닌데, 참.
노새야.
가자, 노새. 얼른 가. 저거 저공 지금 조단이 공. <laughs> 조단이 가자마자 <laughs> 지금 저공 꺼내고 싶은데. 집에 간대. <laughs> 공 안 챙겨가?
공 챙겨가지고 공. 집에 간대. 잠깐만 기다려. 잠깐만 기다려. 문 나갈게. 기다려. 기다려.